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처지는 걸 느끼실 텐데요. 리프팅 상담을 하다 보면 원장님 피부가 너무 처져서 고민이에요 하시면서 얼굴을 이렇게 당겨 보세요. 수술을 제외하고 피부과 시술 중에 말 그대로 리프팅을 시킬 수 있는 건 실 리프팅 시술이 대표적인데요. 오늘은 다른 리프팅 장비와 병행하면 좋을 좀 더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보이실 수 있는 실 리프팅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실 리프팅에 사용하는 제품들은 다양한데요. 저희 병원은 잘 당겨지고 고정력도 좋은 콘셀티나와 테스 리프트를 하고 있습니다. 제품마다 실에 달린 cog, 돌기의 모양이 다르고 효과적인 부분에서도 차이가 나는데요. 특히 테스 리프트는 기존의 cog실에 메쉬가 둘러싸여 있어서 실 주변으로 콜라겐과 피부 조직 재생이 되기 때문에 기존 cog실보다 피부에 더 잘 융합이 되고 자연스럽게 잘 올라가는 게 특징입니다. 실 리프팅에는 당겨 올리는 긴 실 외에도 피부에서 서서히 녹는 실인 모노실도 있는데요. 모노실은 여러 개의 가는 실을 피부에 넣어주면 실들이 견고한 피부에 지지대처럼 작용을 하면서 처짐을 방지하고 주름 개선과 실이 녹으면서 콜라겐을 만들어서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수술을 하지 않고도 즉각적으로 리프팅을 시킬 수 있다는 건 실 리프팅의 큰 장점입니다. 그리고 피부를 당겨 올리면서 늘어진 살을 또 볼륨이 적고 꺼진 부위로 이동을 시키는 효과도 있어서 얼굴 볼륨이 적당히 부족하고 늘어진 분들은 예쁘게 볼륨을 살리면서 리프팅 효과를 보실 수도 있고요. 뿐만 아니라 실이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피부를 좀 더 견고하게 해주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실 리프팅이 고민이 되셨다면 상담을 받아보시고 나에게 맞는 시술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.